네, 안녕하세요. 엘리트광택 이대원입니다. 네, 오늘은 지금 습식코팅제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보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때마침 BMW 현대 이제 광택 차량이 들어와서 이번 차량 같은 경우는 광택하고 나서 유리막을 작업을 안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유리막하고 어차피, 광택을 하고 어차피 이제 코팅을 한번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왁스로 코팅을 겉면을 한번 해드리는 거를 대신해서 습식 코팅제 이걸 한번 사용을 해보고 결과물도 한번 봐보려고 그런 겸에 또 테스트도 한번 해보고요. 고객님께는 제가 먼저 이야기를 드렸고, 고객님께서도 흔하게 이제 한번 해보시라고 이야기를 이제 하셔서 한번 테스트를 해봅니다. 이제 워터플로우 개념이 습식 코팅제인데 습식코팅제 개념 자체가 미트질로 미트 세차를 하고 나서 그 후에 이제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차량 면에 이 습식 코팅제를 분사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도장면에 있는 물과 반응을 하면서 차량 도장면에 코팅이 되고 고압수로 다시 걷어내면 코팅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론상으로는 이렇습니다. 근데 그 중간에 좀 습식 코팅제 대부분 모든 습식 코팅제들이 보면은 잔사나 이제 이런 얼룩 이런 거에 조금 취약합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햇빛이 있다든지 이렇게 좀 마를 수 있는 환경이 형성이 돼버리면 마르고 나서 그것들을 좀 지우는데 애를 먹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습식 코팅제를 써본 거, 이전에 작업하면서 써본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뭐 써봤지 제가? 더클래스 거 워터 에이징 있을 거고요. 이것도 처음에 제가 초기에 써봤고, 기온커츠, Q2M 웹코트, 요거는 고객님이 어떠냐고 물어보셔가지고 하나 사서 같이 이렇게 한번 좀 해봤었고, 루미너스 코리아 거 아쿠아도 있죠. 이건 제가 사가지고 해봤었고, 잭스왁스, 하와이안 샤인, 요게 이제 카나우바 들어있는 습식 코팅제라 그래서 이거 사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봤었고, 그리고 기억나는 게 지금 보닉스 거 스펠 최근에 나온 건데 요건 아직 제가 못 써봤어요. 이거 아직 못 써보고, 지금 또 최근에 나온 택시스템, 여기에 이제 워터플로우, 그 중에 워터플로우를 지금 작업을 하는 겁니다. 다른 습식 코팅제들도 보면은 장단점이 서로 다 있어요. 하나하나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시간이 좀 걸리고, 직접 써본 소감으로는 대부분 거의 평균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근데 이제 그 중에 이제 잭스왁스께 하와이안 샤인, 이게 이제 카나우바 들어있다 해서 제가 써봤는데 잔사나 이런 것들이 좀 컨트롤하기 힘든 이런 정도였었고, 나머지는 좀 그나마 괜찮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번에 워터플로우 새로 나왔다니까 지금 한번 써보는 겁니다. 이 워터플로우 장점이 비딩이나 지속력, 이게 이제 엄청 오래 간다고 지금 인터넷상에도 많이 이제 나와 있죠. 근데 이게 가격이 좀 너무 셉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4리터 기준으로 했을 때 48만원입니다. 이제 엄청 이 정도면은 가격대가, 근데 사용량으로 따져보면 가성비로는 또 괜찮은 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실제 사용량은 리터당 10밀리미터 이제 이런 정도 수준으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사용량으로 보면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차량 테스트를 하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는 건데, 광택을 하고 이제 겉면을 다시 이제 세차해서 미트 세차를 다시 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하고 나면 차량 겉면에 지금 클리어 코트 상태가 그대로 이제 뜨게 됩니다. 기존에 코팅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혀 없는 상태죠. 미트 세차까지 다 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워터플로우를 지금 제가 따른 게 아마 그때 30mm 따랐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넉넉하게 써보려고 이제 마로렉스에 들어있는 양은 2리터 조금 넘게 2.5리터 정도? 이 정도 넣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넣고 저 그대로 이제 분무기에 넣고 이제 뿌려주면 됩니다. 근데 설명서에 보면 폼으로 사용하는 거하고 분무기로 사용하는 거하고, 폼으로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성능이 좋다고 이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오늘 지금 폼으로 안 하고 분무기로 한 이유는 폼으로 하면은 저쪽 이제 제가 가지고 있지는 않고 저희 이제 세차장에 있는 저기 5번 부스에 가서 해야 되는데 5번 부스에 손님이 계셔서 제가 이제 1번 부스에서 그냥 오늘은 분무기로 작업을 한번 해보고 다음번에 폼으로 한번 작업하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워터플로우를 분사를 시작을 하죠. 희석해 놓은 거를 이제 지금 펌프질 하고 나서 전동식으로 연결을 하고, 이제 알리발 공기 압축기, 이게 이제 무선으로 해서 뒤에 자동으로 넣어주는 건데, 처음부터 넣으면은 상관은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압력을 좀 살짝 채워주고 나서 기계를 가동을 시키는 편입니다. 그래야 이제 고장이 좀 적게 난다. 그래서 지금 겉에 물기가 그대로 있는 상황에서 워터플로우를 희석을 하고 바로 분사를 해주는 장면입니다. 유리면에 바로 비딩이 올라왔었어요. 이거 작업을 제가 할 때 지금 유리면에 흘러내리는 거 보이시죠? 저게 물이 뭉쳐서 그런 것도 있는데 눈으로 보면은 뿌리자마자 바로 비딩이 올라왔었고, 유리창 쪽은 비딩이 바로 올라오는 모습이 제가 봤을 때 기존에 돼 있던 발수 코팅 이런 거하고 맞물려서 같이 반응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도장면에는 뿌렸을 때 바로 그렇게 비딩이 올라오거나 그러진 않고, 약간 pre-wash를 뿌려놓은 느낌? 이렇게 됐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코팅제가 발라져 있는 차량에 또 이제 작업을 한번 해보고, 이제 다음에는 또 유리막 코팅제 작업되어 있는 차 여기에다가 또 한번 해보고, 우선은 이 워터플로우의 본연의 성능 이런 걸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지금 이제 도장면 클리어층이 그대로 드러난 광택된 차량에다가 작업을 한번 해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성능이 다른 거에 비해서 굉장히 괜찮았어요. 물론 가격이나 이런 것 때문에 선뜻 초이스를 하기에는 힘든데, 지금 뿌리고 있는 과정에서도 제가 뒤에쯤 여기 이제 뿌리고 있을 때 저쪽 반대편에서는 비딩이 점점 올라오는 느낌, 굳이 물하고 고압수하고 반응을 한다고 했었는데 물 뿌리기 전에도 어느 정도 비딩이 나왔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그리고 이제 휠하고 타이어 이쪽에도 다 이제 분사를 해줬었고, 이제 분사를 다 마치고 지금 보시면은 이거는 1분, 2분 기다리는 타이밍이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 뿌리고, 아니, 물이 워터플로우를 분사를 하고 바로 이제 물을 이제 분사를 해줬었죠. 카메라 각도만 조금 가깝게 해서 보이게끔 이렇게 이제 작업해 준 다음에 유리창에 바로 발수나 이런 거는 물 흘러내리는 거 자체가 속도가 틀렸었어요. 그래서 이제 바로 비딩이 올라왔고, 지금 극친수 차량이었었는데 지금 작업하는 도중에 한번 봐보시면 차가 하얀색이라서 물이 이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그 아래쪽에 본네트 도장면이 끝나는 부분, 여기 쪽에서 물이 착착 이렇게 내려오시는 게 보일 겁니다. 이제 이런 걸 보고 이제 저희가 비딩이 얼마나 살아있나 이런 것도 이제 판단을 하는데, 물이 흘러내리는 게 아니고 앞에 쪽으로 이렇게 좀 멀리 호스가 물을 쭉 쏘는 것처럼 이렇게 촥 하고 내려오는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저희들이 한번 봐보거든요. 그리고 지금 나머지 쪽도 물을 분사를 하고 있는데, 이 워터플로우는 pre-wash 같이 기다리면서 반응하는 시간 이런 게 없습니다. 바로 뿌려줘야 됩니다. 물을 작업하고 나서. 그리고 주의할 점이 절대적으로 햇빛 아래에서는 작업을 하시면은 안 되고, 작업을 해도 상관은 없지만 하면은 약간 잔사, 헤이즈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말들이 좀 있기 때문에 작업을 하시면 안 되고, 본네트에 열이 있는 경우, 열이 아직 올라와서 식지 않는 경우, 이럴 때는 작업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그 장거리 같은 거 뛰시고 오셔가지고 바로 물 뿌리고 바로 미트질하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본네트에서 열이 올라오는데도 하고 계세요. 그런 분들 가서 이제 옆에 가서 말씀은 드리는데 굳이 이제 그런 거에 신경 안 쓴다 이제 이렇게들 이야기하셔서, 근데 꼭 우선은 말씀드립니다. 세차의 정석으로 치면은 열을 식힌 다음에 세차를 해야 되는 거는 맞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께서 지켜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워터플로우가 반응을 계속 하면서 발수가 생긴 모습이 보이시죠? 도장면에 물을 지금 흘려내리는 모습이 발수가 생겨서 흘러내리는 형상을 하고 있죠. 그리고 점점 고압수로 계속 밀어내줄수록 그 도장면에 어떤 두껍게 발라져 있던 이런 습식 코팅제, 코팅 성분들이 물을 계속 뿌리면 뿌릴수록 점점 걷어지면서 이런 비딩들이 점점 올라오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물을 많이 뿌려주시는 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물을 많이 뿌려줘야 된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작업하실 때 지금 휠이랑 전체적으로 다 이제 올라와 있는 비딩의 모습. 근데 이제 그 일부 환자분들이라고 하죠. 이제 차를 관리하시는 고급 코팅제, 고급 이런 물왁스 이런 것들을 작업이 된 차량을 물을 뿌려보면 이제 올라오는 그런 비딩들, 그런 거하고 비교했을 때는 조금 수준은 아래 단계로 보시면 돼요. 그건 그럴 수밖에 없을 겁니다. 습식 코팅제이기 때문에 환경은 이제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런 거는. 지금 이 차량도 에어로만 불어서 거의 한 98% 이상 물기는 다 빼냈어요.
그냥 에어로만 불면 물기는 다 날아갑니다. 왜냐하면 겉면에, 도장면에 코팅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습식 코팅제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일반적으로 저희가 물왁스로 코팅을 하면 물왁스를 뿌리고 이제 버핑 타월로 닦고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틈새나 이런데 아주 미세한 틈새까지는 잘 못 들어가거든요, 타월이. 근데 이제 이 워터플로우 같은 경우는 문고리, 손잡이 이런 아주 세세한 틈새도 다 들어갑니다. 왜냐면 물로 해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데가 쉽게 말해서 코팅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슬릭감도 굉장히, 굉장히 좀 잘 나왔었어요. 그리고 휠 타이어 전부 다 코팅이 됐었고, 운전석, 조수석, 문 열고 안쪽 이렇게 이제 물기 제거하면서 봤을 때 거기도 좀 코팅이나 이런 게 된 느낌, 부드러운 느낌들이 좀 나왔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